나보세요, 나보세요. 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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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. 자, 여러분들, 지금 옆에 보이는 이 여권, 이 제 여권인데요. 이 여권을 처음으로 사용한 나라, 그 나라는 어디일 것 같습니까? 놀랍게도 바로 하와이입니다. 미국 하와이. 왜냐고요? 정부에서 그 당시 대한제국이었는데 대한제국 정부에서 처음으로 공식적인 이민을 보낸 곳이 하와이. 그렇기 때문에 여권이 필요했던 거예요. 거기서부터 여권의 역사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첫 번째 이민자들, 미주로 간 공식적 첫 번째 이민자들, 바로 121명이 1902년 12월 22일 제물포항 인천을 떠납니다. 과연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네, 저는 지금 하와이 호놀룰루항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아, 저 뒤에 뭐 유람선도 들어와 있고 배도 크루즈도 들어와 있고 바다도 보이고 저쪽이 지금 태평양이 되겠습니다. 이리로 쭉 가면요, 바로 대한민국 쏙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1902년 12월 22일이었죠. 드디어 121명의 한인들이 일본 배를 타고요, 하와이로 향합니다. 자, 그 일본 배는요, 먼저 나가사키를 들리는데요. 아, 여기서 이제 신체 검사가 있었나 봐요. 그 신체 검사에서 몇 명이 탈락을 하게 됩니다. 아, 남아있는 사람이 102명이에요. 그 102명이 바로 갤리코를 타고 1903년 1월 2일 날 출발합니다. 자, 여기 언제 들어왔을까요? 바로 1903년 1월 13일 날 들어옵니다. 어디로? 바로 여기로! 역사적 현장입니다. 자, 여기가 어딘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와보세요. 여기에 흔적이 남아있어요. 흔적이. 아, 그 설레임을 가지고 왔을 그 조선인들이 정말 이 항구가 보였을 거 아니에요? 쭉쭉쭉 들어오다가 어디로 왔냐면 이쪽으로. 자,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네. 흔적이 남아있어요. 아, 이거 역사다. 바로 7번 항구. 이 7번 항구로 들어옵니다. 네. 여기서부터 이제 어찌 본다면 미주 디아스포라의 역사가 시작되는 역사 현장이죠. 그 갤리코를 보고 싶지 않나요? 보여드릴까요? 보여드릴게요. 이리 오세요.
<laughs> 자, 여기 지금 7번 항이라고 지금 써 있는 그 흔적 옆에 굉장히 옛날 배가 지금 이렇게 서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배는요, 갤리코는 아니고요. <laughs> 근데 굉장히 오래된 그 배가 서 있는데 아마 이런 느낌으로 그 한인들을 태운 배가 들어왔을 겁니다. 아, 이 배 위에서 이 선착장에 딱 배가 붙었을 때 그들이 가졌을 그 마음은 어땠을까? 정말 낯선 곳이에요. 한 번도 들어보지도, 한 번도 가보지도, 한 번도 보지도 못한 그 신비로운 땅에 내렸을 때 나는 잘 살 수 있을까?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걱정. 하지만 잘 살 수 있을 거야. 한번 해보자! 라는 그런 희망, 설레임, 그런 복잡한 감정들이 다 이 갤리코에 있었겠죠. 자, 이제부터 이곳에 도착한 우리 조상들의 하와이의 삶이, 역사가 시작됩니다. 오, 이게 지금 사탕수수입니다. 우와, 이게 두께가요, 대나무 제 손목만큼 엄청난 두께죠. 단단해요. 그리고 잎사귀를 보면은, 어우, 이거 휙 하면 비겠어요. 오, 뭐야, 아파. 다쳤어. 가시 있나 봐. 아, 있어요, 있어요. 여기 날카롭게 이걸 요렇게 하면, 어우, 이게 비네. 가시가 여기 살짝살짝 나와 있어요, 지금요. 우와. 자, 하와이에 온 노동자들, 바로 이 사탕수수 농장에서 주로 일을 하게 됩니다. 그 이유는 당시 세계적으로 설탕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많았거든요. 그걸 이제 감당해내기 위해서 하와이에서는 일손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던 것이죠. 굉장히 힘든 그런 노동의 연속이었습니다. 일단 덥잖아요. 저 여기 지금 좀 막 있었는데 <laughs> 햇빛 받는데 저 한 시간 앉아 있었거든요. 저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. 너무 더워가지고 힘들었는데 여기서 한 10시간 노동을 했다고 합니다. 아침이 아니죠. 한 새벽 한 4시, 4시쯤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오후 4시 반까지 거의 한 10시간 이 뙤약볕 아래서 노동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게다가 이거를 베야죠. 이걸 날라야죠. 게다가 여기 지금 잎사귀 지금 날카롭죠. 굉장히 몸이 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조건이었는데, 그 당시 임금 체계는 대략 이렇게 일당으로 보면요, 한 7센트였대요.
여성들은 한 5센트, 좀 더 낮았는데, 여기 이제 본토 사람들하고 비교해 보면 당시 일당이 본토 사람들은 한 10시간 정도 일을 하면은 1달러 한 50센트 요 정도였대요. 그러니까 어때요? 한 반 정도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 좀 차별일 수 있겠죠. 그런데 사실은 조선에서 임금을 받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받는 건 사실이었습니다. 그래서 뭐 아주 넉넉한 그런 삶은 아니었지만 버텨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. 더 놀라운 건 뭐냐면 그렇게 힘들게 이 노동하면서 하루에 10시간씩 일하면서 정말 정말 힘들게 했던 이 임금, 그 임금의 5%를 떼가지고 항상 그 독립운동 자금에 거의 매달 냈다라고 하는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. 사실 1910년에 나라 망했잖아요. 나라 망했을 때 절망일 수 있을 텐데 그분들은 절망하지 않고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겠다라고 하는 그 희망을 가지고 노동하면서 독립운동 애쓰시면서 열심히 살아왔던 그분들의 이야기, 그분들의 이야기가 바로 이곳 사탕수수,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 빼곡히 담겨 있습니다. 자, 하와이에 왔으면은 또 금강산도 식후경 뭘 먹어야 될까요? 네, 포케 먹어야 됩니다. 포케, 참치회 하고 무스비 있으면 좋고, 네, 배고파. <laughs> 무스비, 네, 삼각김밥이에요. 와, 이게 진짜 되게 많다. 나보세요, 나보세요. 우와, 김치, 김치, 양배추 김치, 뭐 이런 김치. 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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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. 이게 뭘로 보이세요? 거꾸로다. <laughs> 이게 뭘로 보이세요, 이거? 이게 바로 대구 무침이에요. 대구 무침 아시죠? 근데 지금 너무 놀랍지 않아요? 여기 대구라고 써있어요. 대구, 대박. 왠지 아세요? 여기에도 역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하와이에 사탕수수 노동자로 오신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의 입맛에 맞는 음식이 많지 않았겠죠? 그래서 이분들이 대구 무침을 이렇게 만들어서 드셨고 이거를 판매까지 한 거예요. 현지까지도 지금 많은 분들이 보세요. 이름이 그냥 영어가 아니에요. 그냥 대구, 대구. 우와, 대박. 이야, 너무 신기하다. 이걸 만날 줄이야. 또 있어요. 여기 지금 보면 요거 무말랭이. 뭐 요거는 그냥 무말랭이라고 안 썼네. Dried radish, dried radish 이렇게 썼는데 이 무말랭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사탕수수 노동자들이 또 즐겨 드셨던 그런 음식이에요. 이게 지금 이렇게 하나의 전통과 역사가 되어가지고 그냥 일상 삶 속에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. 대박. 우와. 포케? 이게 포케인가 보다.